나 진짜 헤딩한 거
아니 말 안 된다니까.
아니 나 그 헤딩한 거 개해봐야.
야, 왜, 왜 안 찼어? 왜 안 찼어?
아니 갑자기
아, 나 솔직히 그 공 넘어갈 때 뒤에 있는 거 보고 좆됐다 그냥 이러고 있었거든.
파이팅이야.
근데 갑자기 헤딩한 거야.
아니 나 갑자기 아니 그니까 더워가지고 미쳤나 봐.
파이팅해, 파이팅 하자.
<laughs> 갑자기.
연준이도 없고 뭐.
그, 그 갑자기 그 뭐냐 마약에 취한 그런 느낌 알지?
그러니까 내가 막 존나 시끄럽게 하잖아. 네.
아, 아, 맞아.
갑자기 어?
그런 것 때문에 말 많이 해.
이게 뭔가
머리로 해볼까? 이러면서 갑자기
불법
대회는 뭔가 축구
응?
불법을 했어.
시작하면서도
아니 왜 왜 그랬지?
그래서 사실 발로 그냥 다 찼- 탔으면
아 그냥 그냥 차면 넣는 거
기대가 그런
못 막았을 거야 골. 뭔가 헤딩하니까 등 떠가지고
파이팅 존나 크게 오는 사람이 몇 명 없는 것 같아갖고 지금
미쳤나 봐. 나도 나도 해놓고
하와이 오늘 나도 정말이야.
어버이날이어가지고 사람들이 지금까지 안 올라가다가 어버이날이어서 올라간다더라고.
어, 나 씨발 나는 무슨 세팅을 다 실수하고.
더우니까 저번 주 할 말이 없어.
슈팅! 슈팅! 십 분 제이 제이.
다 슛. 다 슛.
오.
와!
우와.
너 누구야? 아, 강호구나. 들어갔어?
아, 윤서가 찬 거야?
윤서가 찼어? 제이가 찬 거 아니야?
제이 형이 쳤어.
네, 그런 거 같아. 그럴 리가 없지.
아, 왜 그래?
아, 장난이야.
신발? 어? 쓰리 맞출 거야. 말 안 되네. 뜨겁다.
아니, 보통은 슬리퍼를 신기 전에
승민이 사투리 왜 쓰냐?
자유랑 말할 거야.
아
확실한 거야. 야, 지금 강렬이다.
야, 이거.
나가야겠네.
아, 근데 나갈
야, 기우야, 정신이
눈치 안 보고 나가는데.
어, 나가야지.
힘들다고.
쟤 술자리 어땠어?
축구 안 내리고 그냥 오면은
어우, 숨 막혀.
숨 막힐 것
이제
왜?
같은데.
해외에서 왔는데 또 와가지고 하니까 그냥 축구가 이제 좀 싫어진 거 같다.
뭐 진짜 약간
아 진짜?
그거
거기 진짜 학이야 학 수준이야.
하는 것도 많으니까 막 동호회도 수 끝나고도 하고
진짜 학이야.
정서가 안 맞아요.
이러니까 고민하다가 아 한번 결정적으로는
같은 사투리 하는구나.
어, 술이 아니라 진짜 그냥
어.
학 술자리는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진짜 학이야 학.
술 동아리.
거기 애초에 코로나 때도 매주 매주 스터디했잖아.
재미가 별로 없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 나와서
예일도 예일도 스터디.
거기 자리 있어.
나오기도 하고 원래 작년부터 조금 조금씩 없는
거기 자리 어, 그래서 자리 많거든. 사실 남는 건 거기가 제일 많이 남을 것 같아.
결국 재미를 찾지 못했어.
약간 좀 그걸 노리고 그다음에 그런
동재 이것 때문에 축구한 거야.
아니, 그건 아니.
이거 하려고 그날 첫날 축구를 하려고 바로 사왔을 거야. 나이스.
아니 그렇게 따지면 에프씨도 나쁘지 않지.
아, 정환이가 잘하던데요? 아, 정환이 존나 안정적이야.
이거?
씨발 다 붙으니까 다 있잖아.
어.
볼터치감 좋아하고. 정환이 처리가 좋아.
오.
아,
아,
아 오늘 본단 경기로 수업 있어요?
아, 나 집 가서 쓰러질 것 같아.
그래, 저녁 가자.
뜨겁네요, 근데 오늘. 미치겠다.
오늘 누구랑 끝나고
어버이날도 나오나?
나 지난주
브라질 경기 보러 가냐?
아니 토요일 날 갔다 일요일 날 갔다.
유월 이 일.
나도.
유월 이 일? 그때 실수. 아니 씨발 나 어버이날 선물로 티셔츠를 샀는데 서울
안 와.
뭐 샀냐?
아, 나 서울 케이비에스가
아, 야, 진짜.
어,
아 보러 갈
반팔 사고 당연히 보고 가자.
나 어버이 자서전 그거 샀는데.
나 저거 한번 보고 가자.
어버이 자서전.
보고 바로
아, 아, 그런 거.
인스타 맨날 쏟아가지고.
사실 편지 하나 쓰면 진짜 아들 아들이 편지 쓰는 게 제일 좋아.
한 십 분 정도 일찍 나와가지고 택시 타고 오면은 되거든? 에스알티는 끊어.
아니요?
케이티엑스.
맞지?
아, 상한가니까. 어, 서울역에서 끊어.
사실 뭐지? 나 내가 만약 편지 쓰면 우리 엄마밖에 없어. 존나 좋아할 것 같아.
정거장 안 할 거예요.
근데
난 우리 엄마 아빠 모아뒀더라고.
아, 근데 진짜 나도 가기
나
어,
전까지 존나, 아, 씨발,
나 편지 한동안 안 쓰다가.
어, 진짜 아, 아니, 아들은 그런 것 같아.
이거 괜히 했다 생각했는데. 뭐 봤어? 이란전? 어, 이란전 아, 진짜 존나 재밌어.
표현을 잘해.
나 형이랑 막 아들,
골 안 들어가도 재밌어.
존나 많이.
아니, 근데 존나 그날따라 경기도 존나
딸 다 해야 된다는데 안 해래.
그러니까 약간 편지 써주면 개좋아할걸.
잘하고. 이긴다 이 대 영.
사실 그러니까 선물보다 편지를 더 좋아할 수도 있어.
어, 이 대 영으로 이긴 거야.
근데 그런데도 안 쓰지.
네, 저희는 보통에서 다 같이 봤어.
내가 안 쓰지. 근데 뭐
재밌더라고요. 음, 진짜 재밌더라.
브라질을 하면 그냥 네이마르 뛰는 것만 봐도 설렐 것 같아.
그러니까.
네이마르가 올라나.
올 것 같던데 그래도 그 효과적이어갖고.
저거 저기까지 왔는데 살아있는데 아,
그 걔네 팀에 일본이 있잖아. 없어요. 브라질 일본 아니냐?
독일 브라질 아니야? 아니 독일 일본 아니야?
아, 독일, 스페인, 브라질이어서 그 브라질이 존나 빡쳐한대요.
브라질 있다며?
그 우리는 아시아 팀 한 번도 만날 이유가 없는데
취소.
어,
아, 근데 우리 우리 철학 근데 막
왜 아시아 팀이랑 하냐. 걔네가 아시아 팀 만날 확률이 그거밖에 없어요.
그냥 몇 시에?
저희가 이 등으로 올라가는 거. 아, 뭐, 뭐 한다 하더라고요. 아, 그럼 그냥 진짜 돈 때문에 했나 보다.
그치.
그럼 말리더만요.
한 세 시, 어.
아, 세 시야?
우리나라에서 하니까 저녁에 할 것 같은데.
그럼 네이마르 안 나왔을 어, 근데 안 나오도 어차피 대표팀 귀하니까 나오지 않을까요?
어,
아닌가?
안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막 그 카세미로 이런 애들 아니면 생각 나오려. 근데 아직도 뛰어요? 요즘 좀 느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맞아. 대표팀에서 브라질 대표팀에서 프레드가 선발이잖아.
네. 프레드가 선발이야?
어.
메뉴 걔?
어, 어. 진짜 뭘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브라질에서 잘 맞나 봐.
어.
브라질.
오.
오 알까버리.
쟤 한번 째려본다? 개뛰네 또.
어, 씨, 그걸 잡는다고?
선발을 한동일 해갖고 또 서관이 나중에 질투로 일자리 뺏겼다고.
오, 나이스.
토도 야, 토 사이삼이로 하기로 했어? 근데 잘 모르겠어요. 자세히 잘 못 봐갖고 아직. 아마 사람이 없으면 사사이 할 텐데 또 안 성광 또 대회도 못 온대요. 뭐야, 씨발.
누가?
성광이도 대회 못 온다요. 아, 어버이날에 다들 모임이 있나 봐요.
어.
근데 또 어버이날은 좀 그렇긴 해. 어. 후.
까비.
응,
예, 예. 대충 했죠.
걔 무릎 어쩌다 다쳤어?
네?
무릎 어쩌다 다쳤어?
월요일에 연습하다가
월요일 다 많이 다쳤네.
왜 누가 그렇게 담궈버렸어?
그러니까.
아 근데 막 크게 부딪힌 적은 없는데 끝나고 나니까 걸을 때 절뚝절뚝.
뭘? 뭘? 아, 수도산에서?
네.
아, 죽겠다.
나 진짜 많이 다쳤어.
아니, 아니, 아니 더웠어. 더웠어.
아, 나 팥빙수는 좀 무서워.
어, 그러니까 빙수 먹고 싶어.
대학, 대학로 옛날 팥빙수 맛, 맛집이 하는 데 없어요? 얼음 갈아주는데?
너 설빙밖에 모르겠다.
설빙 말고.
이제 설빙이 옛날
맞아, 이제 설빙도 옛날 빙수집 됐어.
야, 그 딸기 설빙 존나 맛있었는데. <laughs>
아이스케이크 최고.
아, 인절미 빙수 아니야 너네?
아, 그 뭐지? 기프티콘으로 인절미 빙수만 존나 쌓여있어.
야, 형제야, 끝나고 빙수하고 갈까?
그거 할인한다.
재유, 재유야, 너 몇 살이지?
네? 저 스물두 살.
아니, 어떻게
그냥 아, 약간 애프터
뭐 하는 거야?
그냥 부자 하는 거야 또 그냥?
요즘 애들 설빙 모르나?
다 알죠.
알지.
라고 하면은 거기서도
알지?
어떤 거요?
솔직히 집 가니까
아, 설비 알죠.
저희랑 저랑 두 살 차이밖에 안 나요.
아, 이게
태왕이 동갑.
그 설?
아, 네 살 차이면은 내가 고이 때 초이.
아, 저기
와.
아, 중일이다, 중일.
한 명 빼고
대박.
한 명이 이뻤고 한 명이
한 명 빼고 그냥 한 명 빼고
이쁜 애가 찬이야 아니면 이경이야?
고이, 나 고일 때 초이.
야, 왜 그 뭐지, 박
찬이가 제일 크고 이경이가 아, 이경이가 형이랑 동갑.
박 누구였어?
아, 그 뭐지?
<laughs>
아, 잘 맞아보려고. 그지? 많지.
내가 그 인스타 태그 돼가지고 들어가 봤거든.
어, 나도 봤지. 바꿔.
친구가
아, 이런 미친 얼굴.
두명 출격. 진짜.
아, 뭐야? 아, 아 깜짝이야.
아, 안 바꾸자.
아, 깜짝이야.
보여줘. 아니 나도 바꾸자.
아, 나 진짜 놀랬어. 그냥 서건이고 최대
아, 생일
좀만 강릉 그렇게 안 덥지 않아?
나 잘했어.
아니, 온도로만
기가 막혔어.
적응이 와, 운전은 몰라.
뭐 괜찮아 진짜.
그럼 그날은 무조건 뛸 수 있는 거예요?
아, 내 발이 불타는 거야.
오월 중순 넘어가면 어떻게
그 다음에? 성민 형도요?
근데
뭐가?
올라가면?
아, 가긴 맞아. 가긴 하니까.
올라가면 아 근데 내가 나가도 질 것 같은데?
동네만 다
지금
아니, 올라가면 이제 오시면은
올라가면 내가 응원 갈게.
오,
오, 왜?
그
와우.
야, 그렇지. 윙 뛰어라.
위에 빵꾸가 들려갖고 인내시경 한다.
어우, 달렸다.
누가?
그 재욱이 위에 빵꾸가 났다. 이경 빵꾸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내시경 하러 다니더라고요. 어제. 어제 대면식에서 일찍 일찍 보내줬거든요.
저거 한약 먹으면 다 돼.
그러니까요. 저 하얀 먹었거든요.
돼? 침 맞으면 돼.
박향정 이상 먹으면 끝나.
나비.
저도 힘들어 지금 먹고 있어요. 너 뭐 먹어? 저 아, 거기 갔다 하동민 갔다 왔어요. 너 류마티스 때문에?
아, 뭔 약인지 모르겠네.
네, 뭔 약인지 모르고 이번에 여,
뭐 뭐래? 뭐 뭐가 문제래?
아, 안 물어보던데 그냥 뭐
그
우와.
선맥이 많고 뭐 말하시다가
못 잡아.
씨발 선배가 다 했지.
몇 살이냐고 해서 아, 몇 학년에서 본인이라니까 잘 모르겠네.
정상인데 열렸잖아. 사십오 도는 솔직히 잡는데.
다음에 설명해 줄게 이랬어요. 아 근데 무슨 약이라고 물어보진 않았는데 약 좀 많이 먹어도 되냐니까
그래서 이걸 또 가는
진짜 야, 근데 같이
그 류마티스 약간
걸, 걸 거냐면인데?
이게 같이
그래서 얘기하던데 민규가 걸
보약, 보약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민규 누구 나왔는데?
거냐고.
이게 한 명이 지금
근데 걔 고향 어딨어?
아 보약 말했어요.
다 찬이 걸.
아 그래?
하동
야 이긴 하더라.
걔가 그 사슴은 아니지.
하동림.
근데 가슴은 약간 통통해 보이고.
저 배울 때는 원래 무조건 거품약 쓴다고 배웠는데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아닐까.
저기에 그 뭐하고 있지?
그래서 이번
무조건 거품수만 쓰라.
크긴 크다는데 막 이러면서.
이번에는 이번에 여름 돼갖고 갑자기 생맥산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인삼 들어간 한약 먹다가 이제 인삼은 빼고
걸어서 보고는 싶은데 나 연애하고 싶진 않은데.
아, 그냥 밥 한번 먹는 거지.
그냥 한약이랑 생맥산 주시더라고요.
밥.
아 민규도 별로 없다.
응? 아니 지금 얘기 중이야. 그 남자다.
약값이 싼데 존나 비싼 것 같아요.
근데 거기 약이 진해.
걸 거면 안 걸겠 양보하겠다 그래?
진해요?
어.
아 민규가?
이게 원래 막 보통 어, 어떤 데는 한 첩에 이렇게 쓰리 샷 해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한 첩당
어떻게 그게 공중으로 나오지?
어디서 먹어?
세 봉 주는 데 있거든. 세 봉.
네네.
영민.
거기는 그래도 두 첩에 이렇게 세 봉 하는 것 같던데.
어,
아, 니는 영등으로 있었어?
아 근데 진짜 이게 원탕 해놓은 거랑 거기랑 난다.
얘가 되겠냐고 하는 거야.
어.
거기도 그 룸 있어?
아내가 잘 돼 있더라고요. 아니, 그,
팔 인인데 팔 인이야?
맞아 맞아. 시설 존나 깔끔해.
아, 팔, 여덟 명 룸이야?
그러니까 뭐 대기실 이런 거는 별로 안 멋있는데 이제
어, 지하네.
그런가?
들어가면서 왼쪽 쓱 봤는데 그 탕전실이 미쳤던데 무슨 뭐 생경무소인 줄 알았어요.
그런가 보다.
그 좁은 데다가
어. 아, 뭐 끝나고 기도 잘하고.
야 씨발 거기 한 진짜 팔십 퍼센트가 약한데.
술도 많이 마셔.
아니 그 하동님 진료도 안 봐주는 거 알아요? 침을? 그 예약은 절대 안 받아줘요. 침 진료.
아 침.
네.
아침?
그냥 무조건 약만 전화했는데 약 진료 아니면 약 안 잡아주신다고.
아, 진짜?
아, 아침에
내 새끼 놀았다고?
침 뭐 하동이한테 굳이 나 맞을 필요 없잖아.
진짜 없죠?
아 집에서 있잖아 거야?
처음에 그냥 예약 잡을 때 그냥 가볼라 했더니
진짜 맞아 돼 내가. 근데 걔
아니, 근데 내 성격은 괜찮았어.
방금 많이 해요?
몇 살이야? 그 김민규랑 동훈이 나랑 동갑이고. 적당히 딱 봐도 스무 살.
영원이랑 끝나고 김치 안 먹어.
아니면은 좋지.
민경, 민경이
이 사람 있으면 우리 광고를 많이 주니까
나 다들.
설마 없겠어요.
우와. 우와.
그냥 한번 아 그래도 재환이 형이 가라고 해주더라고.
어.
그래서 그냥 원래 별 생각 없었는데 양약을 안 먹으니까 이제 시험 기간 때마다 다 줄이겠는 거예요.
나이스.
스트레스 받으면 더 안 좋구나.
어. 스트레스 받고 목이 피곤하면 잠을 못 자네.
바꿔줘? 잠깐 내가 뺄게.
잠깐 나게.
여덟 시.
아, 아우.
아파? 열사 빼요?
끝난 좀
아, 어, 재환이 형 입상 오셨어요? 한번?
아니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이십일 일이요?
만약에 정원이가 일을 하면은 씨를 서른
지금 형이 이십일 일 날 부모님 할 수도 있다고 비용 올라오고. 아, 창훈이 형은 그래서 경기 서울 쳤어요?
김창호?
정원이가
뭔 소리야? 김창호 저 전라남도 함평이라는
쓰긴 썼어요?
걔 충남 사람들 떨어.
아, 충남 썼어요?
나이스.
내 거
그렇지, 연준이 콜, 연준이 콜.
아, 저는 아, 경기 서울 쓴다 들었는데 나중에 바꿨나 보네요.
진짜 야수의 심장.
그래갖고 태영이가 야자 게임을 했대요. 야자 타임 나왔다고. 뭐라 했대요?
아, 나 오늘 오늘
아니, 전라남도 함평이요?
함평은 그래도 좋은 편이야.
아, 진짜요?
함평은 경주가 더 가까운 거 아니야?
아, 케이티엑스라고?
괜찮아?
함평이면 시간 전라남도 아닌데.
어, 아, 괜찮네요.
나, 나 그거 야 끝나고 먹을래.
야, 좋다.
야도 옆에 있고 뭐.
과일 빙수.
야, 근데 류마티스 있으면 군대는 어떻게 돼?
그냥 안 씻고 바로 먹을래.
그것도 좋아.
군대 안 빠져요.
씻고 먹어야 맛있지.
군대가 어, 군대가 이제 류마티스 안에 이제 그 세부 질병이
안 빠져?
갑자기
있어요. 다른 질환 아니고.
어, 씨.
그래서 제가 원래 베체트가 있었었는데 만약에 베체트면 뭐 베체트가 그 성기에 그 반점이
깜짝이야. 어. 힘들면 확실하게 잡고 해야 돼.
그러니까 수비는 기다리거나 확실할 때만 그냥
너무 베체트다? 그 정도 가려면 진짜 일상생활 불가능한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막 팔 휘어져 있고
간단하게 하잖아.
이도저도 아닌데 힘들면 그렇게 되더라.
아무것도 못하고 그런 사람들만한 뭐 의료비 주고 일반 류마티스 환자는 사 급, 삼 급 공익이에요.
뭐라고 해야 되지? 개인 그 그래서 커트 하면은 존나 그거잖아. 근데 일단 존나 힘든 거야. 어? 아, 시작하겠어.
아, 너 공익이야.
아니, 저는 근데 아무도 그게 약 먹은 약 먹은 지가 이 년이 넘었는데요.
야, 그리고 초록이랑 안 되지?
나 서른 골 먹고 다섯 골 먹었어.
그리고 이제 약사 의사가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한 이 년 동안 먹고 어차피 공익 걸려도 공익
나 지금 못 봤어.
아,
그냥
나가.
야, 공익 걸리면 공익 가야지. 무슨 공부를 가냐?
원이랑 우리 몇 시까지야?
아, 공익 때문에 공익 가도 돼요.
지- 우리 몇 분 경기지?
그지?
이십오 분.
십 분 남았어.
그 누구지?
아, 그러면
공익 걸리면 공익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공부를 가냐?
아, 뭐야, 콜 아니야?
공익이 좀 쿨 아니야? 일 년 반 만에 끝나잖아. 사회생활.
내가 사도
어.
저, 저는 공익 걸려도 공부를 가야 되는 줄 알아갖고. 근데 이제 그렇게 받기에는 또 이 년 동안 양해를 먹어야 되니까 받기는 싫어갖고.
나.
공익이 더 길지 않아?
아니, 아니요. 공익이 일 년.
야, 그냥 이 년간 쳐봐. 이 년간 쳐먹는 방법 말하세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복잡하다길래.
그래? 그럼 알아서 해.
예. 근데 지금은 삼 급이에요. 눈이 안 좋아갖고.
아, 류마티스 때문에 눈 때문에 상관이야.
예.
나도 너 때문에 상급 받았어. 그래서 저 렌즈 끼고 다녔어?
예, 저 지금도 렌즈 끼고 있는데 매우 불편합니다.
내가 너 일회용기 아니면 그냥 한 달씩.
아, 저 한 달치 있어요, 한 달치. 네.
아 배터리 없다 이거.
이게 일회용 원래 썼었는데 눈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물어보니까 일회용이 렌즈 질이 좀 떨어진대요.
형이 차이가 있어. 아 진짜?
그래서 차라리 한 달짜리가 렌즈 질이 더 좋고 좀 더 낫다고 해서 관리만 잘하면 한 달짜리가 더 괜찮다 해갖고.
어, 한 달짜리 사야겠다.
괜찮으세요?
아, 너무 뜨겁다.
발바닥이 불난 것 같아요?
물집 잡혔어.
아, 진짜요?
정수형, 형 차 갖고 오셨죠?
성민이 몰라.
왜 몰라?
왜, 왜?
헤어져.
어, 살 것 같아요. 네. 아, 형 그거 하려고요? 근데 형 뭐 다른 선배들도 있잖아.
그 스물다섯에 일단 여기 뛰고 온 이유는 차 사 먹고.
아마.
아, 부산은 그냥 우리끼리 갈게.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스물다섯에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여기
아, 귀여워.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세 명.
서른세 명인데 형수가 강원은 차 타고 가고 정수 형이랑 동환이 형이랑 승민이 같이 가고.
형준 차. 동타 형도. 현석이.
아, 그러면
서울!
어이구야.
누구야, 제이야? 제이 아니고?
정환이, 씨. 그걸 안 해.
아,
정환이 왜 이렇게 부드럽게 잘하냐?
어, 존나 침착해. 공항 활동.
정환이 거의 뭐 리켈메인데?
저는 약간 그 정석을 딱 그 약간 그 매뉴얼을 탑재한 것 같아.
쌤백.
아, 성민이 간대, 성민이.
그, 그래요.
어, 성민이 간대.
몰라. 센터백이 가는 것 같아요. 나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아, 존나 뜨거운데?
누구야?
야, 다들 시, 다 신발 벗었잖아, 저기.
네.
성민이만 신고 있었어. 가고 싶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야.
한상 괜찮아?
다행이다.
한상 오늘 데뷔골도 넣고.
산, 사실 뭐 리디거야 리디거.
아, 리디고가 난 진짜 못하는 줄 알았는데 개 잘하더라.
아니 월백도
근데 레알 같잖아.
어, 아 진짜 너무 잘하더라.
원래 레알 못생긴 애들 안 사는데.
그러니까.
그니까.
나이스.
오.
호드리고 같은 새끼들 손발이고.
아,
네, 리버풀이 보면은 진짜 공포의 외인구단이에요. 그거 맞고 터졌어요.
어, 너 리버풀?
네, 제가 리버풀 팬이지만
밀러 잘생겼잖아요.
사디오 마네.
나비 케이타 어떻게 생긴지 알아요? 아, 걔는 사람이 생기다 말았어요.
불 꺼지면 보이지도 않아.
아, 제 친구가 캐나다 사는데 저번에 그 흑인이랑 하는데 불 꺼서 아무것도 못 찾았다고.
진짜 눈동자밖에 안 보여.
걔는 손바닥 하나 하얗잖아요. 그리고 손바닥 하얗잖아요.
뭐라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 주인님한테 존나 개빡쳤지.
야, 온다 온다 온다. 저거 조직학 때 나오잖아요.
아, 힘들어.
왜 하얀지.
아, 진짜? 신기하다.
네, 멜라닌 배우면서 나와요.
아,
피부 하면서 시험 문제 나와요.
성철이 별걸 다네.
착하죠, 생각보다. 시험 보니까 착했죠.
네? 아니, 나, 나 제시 확정이야 거의.
무슨 제시 봐요?
조직, 조직하게.
아, 정수영 형 때는 그 이등산 깜지 없었어요?
깜지?
네.
뭐 깜지?
이등산 그냥 성적 안 좋으면 깜지 주는 거. 그러면 뭐 했어요?
제시 봤을걸?
뭐 제시가 그, 그, 나, 그 아는 거 다 쓰는 거였어요? 아니면 뭐 진짜 시험이었어요?
시험이지 않았어? 난 제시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는 거 다 쓰래?
아니 저희 뭐 말해준 게 없는데 그 사람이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제시 깜지를 줄 것 같진 않아갖고.
아,
교체, 교체, 교체.
샌드백이 샌드.
내가 갈게, 내가.
아, 아, 주실 거예요.
아, 진짜 발 삐걱거리는.
아 이거 원일이 형이 한 번에 안 나가네.
아야, 나 자신 이거 찍고 있잖아.
어디라? 내가 찍을게.
아니, 아.
어, 괜찮대?
어, 다들 마음에 넘는 소리 안 해.
아, 나 요즘 삐그덕거리지.
아, 다리야. 나이스.
아, 야, 응원형 윙어 하다가 나 응원형 윙어 하다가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힘들죠. 아,
나 제일 피난데
왜요, 왜요? 지금도 그거 한대요?
아,
아, 생각 말만 들어도 아픈데.
형이 저 와이프 없어? 없어?
어제 미팅 갔다 왔잖아요.
아, 그래.
첫, 첫 파티?
그러니까.
재밌었어.
누구랑 어디 가는 거야?
동성약.
우? 우석? 몇 살이야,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일 학년, 일 학년들이야.
근데 찬이 찬이 몇 살이야?
야,
어, 여기서 누구누구 했어?
아, 야, 골을 참 못해요.
어, 윤석, 강호.
흥왕이 상황도 있고 너무
아, 그, 저기 뭐야.
오십사 분.
오십사 분!
정민규?
네.
아, 나 잘 모르. 나 에프씨 애들만
아,
아, 클라우스 너무 좋다.
여기가 제일 뜨겁죠.
편해.
어, 나이스.
어우, 형이 왜 이렇게 잘해?
어. 요새 축구 개 잘해요.
뭐야, 태화의 공격수 하고 있어?
뒤.
어, 원톱이야, 원톱.
이야.
아.